아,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위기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창세기를 지나서 우리를 역사 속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와 연결성상에서 항상 이 출애굽기를 읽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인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앞에 이야기는 그 역사적 배경이 어딘지를 가늠하기 어려운 족장들의 이야기였다고 하면 출애굽기에서부터 구체적 역사 속으로 하나님께서 다가오시는, 들어오시는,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이집트라는 실제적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출애굽기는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그 기록한 목적 자체가 역사에 대한 서술이 아니라 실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신학적인 선포에 더 가깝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기를 읽을 때는 그 역사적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하고자 하시는, 믿는 자들에게 전하고자 하시는 신학적인 메시지가 무언가를 찾으려고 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겁니다. 이걸 또 더 쉽게 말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전하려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전하려는 게. 이후 세대들에게 이, 이 책을 전하는 것인데 이후 세대들이 외워야 할 역사 정보를 전달하는 교과서가 아니라 이후 세대들이 믿어야 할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기록한 것이다. 그러니까 무엇을 전하려는가 하면 정보가 아니라 믿음, 하나님을 전하려는 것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이 출애굽기에는 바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거 다 아시다시피 파라오의 성경 표현입니다. 파라오가 등장하긴 하는데 이 파라오가 어떤 파라오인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게 람세스 이 세다, 람세스 삼 세다, 뭐, 뭐 모세는 뭐 투트 모세다, 뭐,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하는 거죠. 그렇지만 관심이 없어요. 몰라서가 아니라 관심이 없어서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관심이 뭐겠어요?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이 얘기를 이후 세대에게 전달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여러 이야기들 속에 담긴 정보들이 아니라 이야기 속에 담긴 신학적, 신앙적 의미를 전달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후 세대가, 다시 말하면 우리들이죠. Next generation. 우리 세대가 하나님을 알고 믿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출애굽기를 기록하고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목적이라고 하는 것.
요 관점에서 말씀을 읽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요 바닥에 지금 있는데 On the Crisis, 네, 열심히 만들었죠. 네, 잘 다음 주에 올라올 거예요. 여기에 위기의 순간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출애굽기 말씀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이후 세대에게 하나님을 알고 믿고 경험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이것을 기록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더 자세하게 알고 또 더욱더 깊이 믿게 되는 믿음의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모세 하나님을 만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어떻게 만났는가, 언제 만났는가, 그리고 왜 만났는가, 이렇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저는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예요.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목적, 여러분들을 배화교회로 부르신 목적, 여러분이 배화교회거든요. 너는 배화교회다 이래서 부르신 거거든요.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신 목적은 뭐냐면 서로가 서로에게 배화 일 호, 배화 이 호, 배화 삼 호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배화 일 호는 배화 이 호를 위해서, 배화 이 호는 배화 삼 호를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주선하는 자가 되라고 부르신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 배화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만남의 주선자로서의 역할을 잘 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그래서 주선하는 자리예요. 과거에는 믿는 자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공동체가 교회였다고 하면 오늘날에는 그 구성이 조금 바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전에는 믿는 사람들만 모여서 예배했다고 하면 지금은 믿는 자와 찾는 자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과 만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믿어서 들어올 뿐 아니라 믿기 위해 찾아오는 곳이 교회라 그것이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배화교회가 이 시대에 그 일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잘 주선하는, 누구보다 잘 주선한다고, 교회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을 잘 주선하는 교회라고 하나님께 칭찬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주선하겠는가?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주선하겠는가? 저는 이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모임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모임이든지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대화. 밥을 먹는데 이 사람하고 밥을 먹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생각나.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는 속회, 속회 모임을 하는데 속회 모임할 때 삶의 나눔도 있고 경험의 나눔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눈물도 있고 치유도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인간적인 공감을 넘어서 인간적인 공감을 도구 삼아 어디까지 가야 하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게 하는. 이게 교회 사명입니다. 이게 교회 지표예요. 하나님이 생각나는가? 저도 목사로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지만 가끔 부끄러웠다고 느끼는 때가 뭔지냐? 재밌게 대화하겠다고 하다가 아, 나에게 주신 사명 내가 다하지 못했구나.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되면 부끄러워. 그런데 그냥 같이 산책을 하다가도 같이 커피를 마시다가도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는 도구로 쓰임받았다고 하는 느낌이 이렇게 들면 마음이 풍성하고 좋아요. 이게 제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여러분 손으로 묵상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목적이 뭐예요? 우리 칠월부터 열심히 할 거잖아요. 이 목적이 뭡니까? 양 취득이겠어요? 양 취득? <laughs> 물론 요거, 요거 조금 네, 좋습니다. 이거 모세오경 성경 공부 여러분 열심히 하시잖아요. 열심히 하세요. 목적이 뭐겠어요? 골든벨 우승입니까? <laughs> 우승하십시오. 네, 우승하십시오. 자, <laughs> 성경적 부부속회 정말 열심히 너무 진짜 진지하게 막 나눠주고 계세요. 이게 뭐 때문에? 평등사회 구현 이런 거 아니잖아요. 진짜 목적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렇게 교회 안에 모든 프로그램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한 가지 목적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서로 서로 주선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질문이 생겨요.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만난다고 하는 거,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게 무슨 뜻이냐 그것이죠. 저는 이걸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을, 하나님과의 동행이 나의 삶을 바꿀 수 있도록 허락해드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게 만남입니다. 어떤 분이 만남과 마주침을 잘 구분했어요. 법정 스님이란 분입니다. 책에 나와 있어요. 만남과 마주침은 다르다 이런 것이죠. 벌써 감이 확 오시죠. 만남. 그래서 그 만남을 신앙적으로 저는 이렇게 정의했어요. 아, 이 의미 있는 만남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과의 만남이 나의 삶에 영향을 미쳐서 나를 바꿀 수 있도록 내가 허락해 주는 거. 여러분, 아내와 남편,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를 만났을 때 마주침과 만남의 분기점이 뭔지 아세요? 내가 영향을 받는가 안 받는가. 그런데 그 영향의 주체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나에게 있어요. 내가 허락해 주느냐 안, 안 허락해 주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만나게 된다는 거. 내가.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손을 뻗치시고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죠. 그럴 때 우리가 내 생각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내 잘못된 생각을 수정하시고 그것을 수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하는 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만남입니다. 그래서 허락과 변화, 수용과 수정.
다시 하겠습니다. 허락해드려서 변화되고 수용하여 내 기존의 생각을 수정하는 게 만남과 마주침을 가르는 기준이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의 마주침에 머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아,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하더라 라고 그때를 추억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 그분의 임재가, 그분의 다스림이 내 생각과 마음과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허락해드리는 거예요. 허락해드리는 거. 여러분, 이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오늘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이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하나님이 만났을 때 모세가 처음엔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이야기 속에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가오실 때 모세가 자신을 수정하고 두려움을 씻어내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겠다고 지팡이 들고 나가는 거 아닙니까? 만남이 이루어진 거예요. 무슨 뜻이냐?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도록 허락해드렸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그분 허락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그분에게 허락해드리는가? 저는 오늘 말씀에 가장 눈에 띄는 표현 하나를 발견했어요. 자, 오 절 말씀 여러분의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 자, 여러분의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신을 벗으라입니다. 여기에 제 마음이 딱 떨어졌어요. 아, 신을 벗으라. 모세를 만난 하나님의 요구가 한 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신을 벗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게 문학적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의 상상력을 하나님께서 총동원하도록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어요. 저에게 다가온 의미는 뭐냐? 지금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 모세의 나이는 팔십 세입니다. 애굽에서 왕자로 살다가 사십 세 때 애굽 사람을 죽이고 광야로 도망 나와서 숨어 살았어요. 그리고 이 장에서 삼 장 넘어가는데 사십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팔십 세가 된 인생의 경험 쌓일 대로 쌓인 목자로서의 모세, 그를 부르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신을 벗어라. 팔십 년 인생의 경험을 벗어라 라고 들려요. 네가 가진, 네가 자신하는, 네가 안전하다고 생각한 그 생각의 틀을 벗어라. 모세야, 모세야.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신을 벗어라. 이게 달리 말하면 저는 이렇게 들려요. 내가 너를 수정할 수 있도록 허락해줘라.
여러분, 이 말씀 때문에 많은 교회에서 강대상에 올라갈 때 신을 벗습니다. 우리는 신을 신고 있잖아요. 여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신을 벗으라고 해서 다들 올라올 때 다 벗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교회만 그렇게 하느냐? 또 어디 그 청주에 좋은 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는 새로 건축을 해서 되게 크게 잘 지은데 교회가 되게 커요. 한 천오백 명 모이는 교회인데 예배당 들어갈 때 전부 신발을 벗고 들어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게 강대상만 거룩한 곳이 아니라 예배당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그 신학적 함의가 거기 담겨 있다, 그것이죠. 그래서 신발을 벗고 다 들어갑니다. 또 어디서 이렇게 신발 벗죠? 성경에 보면 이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갈 때 옷은 다 이렇게 입는데 신발은 벗고 들어갑니다. 이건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는 자세를 표현하는 것이고, 또 신발 대표적으로 벗는 곳, 여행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슬람 사원에서 신발 벗습니다. 거기서는 또 발까지 닦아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이슬람 사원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체육 시간 마치고 들어왔을 때 바로 그 냄새가 납니다. <laughs> 신냄새 있죠, 이렇게 약간 신냄새. 다 발 신발을 벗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 왜 그렇게 돼? 이 말씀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자신의 고집을 벗지 않고 신발만 벗는 것은 여러분 소용없습니다. 자신의 고집을, 자신의 경험을 벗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을 수정할 수 있도록 허락해 드리는 것. 여러분, 그래서 그러면 어떤 사람이 참으로 신을 벗을 수 있겠어요? 똑똑한 사람, 무식한 사람 누구겠어요? 나이 많은 사람, 어린 사람 누구겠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신을 벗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하는 건 내가 허락해 드릴 때 비로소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다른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그 믿음의 영역에서 새 이야기를 시작하는 삶, 이것이 신앙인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만나는 것이냐? 신을 벗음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다스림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도록 허락해드리는 신을 벗는 다짐이, 결단이, 헌신이 있어서 탐욕의 신을 벗고 복음의 신을 신는, 그렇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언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냐? 일 절 말씀을 읽다가 또 제 눈을 확 사로잡은 표현이 있었어요. 자, 일 절 말씀, 모세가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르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자, 그런데 어, 주석서를 읽다가 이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라고 하는 이 표현이 실제 히브리어로 어떻게 쓰여졌냐, 좀 다르다는 거예요. 뭐라고 쓰여졌냐면 아카르 함 미드바르, 함 미드바르, 함은 대명사고 미드바르, 이게 이 광야거든요. 아카르, 이게 중요하다는 거. 아카르. 이 아카르의 뜻이 뭐냐? 비욘드. 야, 그 너머라는 거, 그 너머. 광야 그 너머로 들어갔을 때, 이게 제 가슴에 확 와닿았어요. 아, 하나님이 모세를 이렇게 부르시는구나. 그렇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땐 항상 이렇게 부르셨지라는 생각이 번뜩 저에게 들어왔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 광야 그 너머로 넘어갔다. 광야의 서쪽 경계를 넘어섰다. 미지의 세계로 들어섰다. 인간의 경험 그 너머에 들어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가까워졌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타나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표현에서 이걸 발견했어요. 모세가 그 울타리를 넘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팔십 년 동안 살아왔던, 실은 여러분 사십 세에 애굽 사람 죽이고 무서워서 광야에 숨어 들어왔던 인생 아닙니까? 한 번도 그 안전지대를 떠나본 적 없고 그곳에서 죽은 듯이 살았어요. 그런 모세가 광야, 자신을 안전하게 보호하던 그 삶의 울타리를, 안전지대를 넘어섰다. 그것을 넘을 때 그곳에서, 그 너머에서 하나님을 만났다, 이것이죠. 마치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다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 같아요. 안전지대를 넘으라고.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 부르실 때 뭐라고 부르십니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면 안전지대를 떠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왜 그 안전지대를 떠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으로 초대하는 거예요. 아, 내가 가지고 있던, 내가 구축한 내 경험, 내 상식, 내 경력의 안전지대를 넘어서는 것이요. 여러분, 언제나 안전지대를 넘는 건 언제나 두려운 일 아닙니까? 저에게는 크게 두 번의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내와 함께 십칠 년 전에 세계 여행을 떠났습니다. 솔직히 아버지 앞에서, 어머니 앞에서, 저희 집사람 앞에서 되게 당당했어요. 아, 할 수 있어. 속으로 너무 무서웠어요. 실제로 이집트 공항에 처음 떨어졌을 때 정말 생전 처음 해보는 겁니다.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고 뭐 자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핸드폰이 있지도 않잖아요. 그때 공항에 내렸는데 이집트 공항에 있는 이 저 이미그레이션 직원들은 엠십육 총을 들고 있어요. 털이 이렇게 있고 엠십육, 그 낯선 공포. 아, 말은 안 했지만 태어나기, 저 아마 오스카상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괜찮아. 속으로 엄청 무서웠어요. 또 한 번. 그렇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두려웠던 순간은 실은 배화교회를 설립하는 일이었습니다. 제 안에서 알람이 울렸어요. 위험하다. 너무 두려웠어요. 하라시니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 두려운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을 다 잃을 것 같았다. 그런데 돌아보니 하, 그게 자기만 보면 두려워요. 내 혼자 여행하고 내 혼자 교회 설립한다고 생각이 자꾸 쳐들어오니까, 사단이 그렇게 자꾸 치니까 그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돌아보니 여행 중에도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교회 설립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기적처럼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으로의 초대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뿐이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경험 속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가보지 않은 곳, 그 미답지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요? 그래서 이 성경 우리가 읽는 출애굽기는 이걸 헬라어로 엑소더스라고 제목을 붙였어요. 이게 뭐냐? 엑스. 엑스가 뭐예요? 엑스는 나가다 이런 것입니다. 나가다. 호도스, 엑스, 호도스입니다. 호도스는 뭐냐? 길이라는 거예요. 길. 그가 가던 길을 떠나다. 암흑의 길에서 이스라엘이 떠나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출애굽기 제목입니다. 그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그 안전지대를 떠났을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구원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야기. 그래서 책 제목을 엑소더스. 여러분, 마틴 루터가 감히 교황의 잘못을 지적했어요. 교황 무오설 있지 않습니까? 교황은 틀림이 없다는 거. 그런데 감히 이 마틴 루터가 교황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죄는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것이지 면죄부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만약에 지적하지 않았다면 그는 안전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하지만 이 마틴 루터가 가보지 않은 진리의 자리로 떠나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왜? 교황보다 더 큰 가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안전지대를 떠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조건 안전지대 떠나면 골 먹습니다. 노이어 괜히 그 안전지대 떠났다가 우리 손흥민 열심히 뛰어가지고 골 넣잖아요. <laughs> 너무 기뻐요. 자, 그렇지. <laughs> 야, 진짜 다 보셨죠? 볼 때마다 웃음이 나. 야, 그 구십육 분에 구십육 분에 서 있는 것도 기적 같은 그 시간에 손흥민이 전력 질주하는데 눈물이 날 것처럼 웃음이 나요. 야, 이거 설명할 수 없는 감정.
노이어 고마워요. 자, 그렇지만 <laughs> 노이어 고맙지만 정말 우리에게 그 감동을 줘서 너무 고맙지만 그 우리의 일이 되면 안 된다. 그 <laughs> 안전지대를 무조건 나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미답지를 가는 게 아니라 더 높은 기준, 더 큰 권위를 붙들고 안전지대를 떠나느냐. 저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가보지 않은 사랑의 자리, 가보지 않은 용서의 자리, 그 미답지 아닙니까? 가보지 않은 진리의 자리에 내 안전지대 그 울타리를 넘어설 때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모세를 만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여러분, 하나님은 왜 모세를 부르시는 것인가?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시는가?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따로 떼어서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현현하는, 자기를 소개하는 최초의 장면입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물어보면 누가 나를 보냈다 하면 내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이름이라도 알려주셔야 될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보통 일반적으로 영어로는 I am who I am 이렇게 합니다. 이게 하야라고 하는 있다, 생기다, 살아나다라고 하는 이 하야라는 단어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히브리어 원어 성경은 밑에 이 저 모음이 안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기역, 이응, 시읒이에요. 이거는 기어서로 읽을 수 있고 김영석으로 읽을, 김영서로 읽을, 다양하게 읽을 수 있죠. 읽는 방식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일반형으로 읽으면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이게 되는데 요걸 사역형으로 바꿔서 읽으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하고자 하는 바를 하는 자다. 저는 이것이 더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 하나님은 존재로서 자신을 증명하는 분이 아니라 행함으로 자신을 증명하는 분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심으로, 구원하심으로, 승리케 하심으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보내실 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해라. 나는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루는 자다. 그리고 그가 너를 보내셨다 이야기하라. 여러분, 뭘 하시려는 걸까요? 뭘 이루고자 하실까요? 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까? 그렇죠. 아닙니다. 그것보다 큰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통해 하시려는 것이 있는 것이에요. 그게 뭔지 아세요? 새 창조입니다. 새 창조. 출애굽기는 창세기와의 연계성 속에서 읽어야 된다고요. 새 창조의 이야기예요. 인간이 무너뜨린 창조의 아름다움을 인간의 구원을 통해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모세를 구원하신 이야기를 보세요. 이름이 모세스, 아니 그러니까 모세스. 이게 이집트어로는 아들이란 뜻입니다. 투트 모세스 이렇게 하면 모 투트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여기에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거는 이집트식으로 읽지 말고 히브리식으로 읽어라. 건지다라고 읽어라. 이렇게 써 있어요. 건져냄을 받다. 자, 그럼 어디서 건져지죠? 물에서 건져집니다. 뭘 타고 오지요? 갈대 상자인데 갈대 상자의 단어가 뭐였다고 혹시 예전에 설교 기억하세요? 테바, 방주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나일강에서 건지는 그 이야기를 읽을 때 이 독자들은 무엇을 상상하기 시작하느냐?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통해 새로운 창조를 이루시던 그 자리로 초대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 구, 노아의 구원이 홍수의 목적이 아니잖아요. 홍수의 목적은 뭐예요? 새 창조입니다. 마찬가지로 모세의 구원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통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하게 하는 것입니다. 더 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구 장 십육 절에 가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 모세를 세운 이유는, 모세를 부른 이유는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모세만 구원하고 이스라엘만 구원하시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인, 우리는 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거기에서 한정지어요. 그게 너무 감사하다고. 얼마나 자기중심적입니까? 얼마나 인간중심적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구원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에요. 과정이고 수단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최종 목적이 아니에요. 그거보다 크시죠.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 회복하는 거예요. 새 창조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뿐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할 것입니다. 만남을 주선하고 행복을 책임지고 인생을 꽃 피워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궁극적 목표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더 높은 목적이 있어요. 행복, 성도의 행복은 과정이고 수단이에요. 여기서 신앙생활하면서 행복한 거, 여기서 신앙생활하면서 성장하는 거, 그건 수단이에요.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진리, 예수 안에 생명을 세상에 선포하고 교회 안에 행복이 아니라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가?
더 큰 부르심이 있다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고자 하는 바를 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을 만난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가? 믿음으로 자신의 경험과 고집의 신을 벗음을 통해 만나게 됩니다. 언제 하나님을 만났는가? 안전지대를 넘어 엑소더스, 가보지 않은 진리와 사랑의 자리에 섰을 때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왜 우리를 부르시는가? 새 창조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나라 세우기 위함입니다. 이 거룩하고 숭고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